안녕하세요, 시녁입니다. 오늘은 황제카나 가이드 편 들어가기 이전에 생각보다 더욱 더 기초적인 질문을 주시는 모코코 여러분들이 많아 어떤 부분부터 도움을 드리는 게 좋을까 하는 고민에서 시작한 로스트아크 아르카나 최소컷 내실 가이드 편입니다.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로스트아크에서 내실이란 캐릭터를 육성하며 얻을 수 있는 수집형 포인트와 이로 파밍하는 클래스의 능력치, 스킬 포인트 등을 내실이라고 칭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르카나 모코코 여러분들이 중점인 만큼 최소치를 기준으로 얻어야 하는 수치, 아이템에 대해 표기할 예정이니 참고해주세요. 로스트아크에서 클래스 구분 없이 가장 중요한 부분에 속하는 스킬 포인트는 내 스킬을 직접적으로 강화해주는 만큼 가장 중요한 내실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해당 영상에서는 스킬 트리에 필요한 최소 포인트에 대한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만약 스킬 트리 등에 대한 정보가 얻고 싶은 분들은 우측 상단에 안내되는 아르카나 가이드를 참고해주세요. 황후 아르카나의 경우 초급 아르카나들에게 추천되는 332 스킬 트리는 100 flush 채용 시 384포인트, 쿼드라 엑셀레이트를 7레벨만 찍게 되는 경우엔 356포인트가 필요하므로 스킬 포인트가 많이 모자란 경우 쿼드라 채용 332 스킬 트리를 추천드립니다. 중급 스킬 트리인 341 이상부터는 쿼드라 엑셀레이트의 채용 가치가 크게 떨어지므로 100 flush를 중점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41 기준으로 384포인트, 심화 스킬 트리인 440 기준 384포인트, 카이운 기준 384포인트로 사실상 쿼드라 엑셀레이트를 7레벨 찍는 332 쿼드라 채용 빌드가 아닌 이상 384포인트의 스킬 포인트는 필수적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스킬 포인트가 낮게 필요한 이유는 황후 아르카나의 핵심 스킬인 루인의 데미지는 스킬의 레벨이 아닌 클래스의 전투 레벨에 비례하기 때문인데요. 이에 대한 자세한 설명도 우측 상단 카드의 가이드에 함께 언급되어 있으므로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황제카나 필수 스킬 포인트 안내입니다. 황제카나의 경우는 황후와 달리 스킬 레벨을 올릴수록 스킬 데미지가 직관적으로 올라가는 편이므로 상대적으로 황후카나에 비해서는 스킬 포인트가 더 필요한 편이지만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스킬 포인트를 확보할 수 있는 스킬은 Stream of Edge와 Unlimited Shuffle인데요. 스트림의 경우 10레벨을 찍으면 스트림이 삼각형으로 변해 더 넓은 범위의 적을 맞추는 편의성 관련 tripod이고, 셔플의 경우 딜링 자체를 직접적으로 올려주는 좋은 성능의 tripod이지만 셔플 자체의 가동률이 생각보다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 이 두 스킬은 7레벨까지 낮춰도 스킬을 굴리는데 큰 문제가 없긴 합니다. 따라서 이 두 스킬을 7레벨으로 낮추고 핵심 딜링 스킬인 다크 리저렉션과 이보크를 12레벨까지 주는 기준 스킬 포인트는 총 352포인트입니다. 얻기 쉬운 스킬 포인트 루트 몇 가지만 알려드리자면 섬을 돌아다니면서 특정 퀘스트 등을 수행하면 얻을 수 있는 섬의 마음 20개를 모아 얻을 수 있는 무려 6포인트를 주는 상급 스킬 포인트 무략 하나와 1490레벨 이상 입장이 가능한 타워 오브 데스티니의 15층 보상에서 얻을 수 있는 3포인트짜리 스킬 포인트 무략, 오르페우스의 별 2개 수집 보상에서 얻을 수 있는 6포인트짜리 상급 스킬 포인트 무략, 이 정도는 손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섬의 마음과 오르페우스의 별의 경우 얻기 쉬운 섬마 리스트 등을 찾아보시고 파밍하셔도 되고 제가 추천해드리는 이 리스트대로 파밍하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룬 이야기로 넘어가 봅시다. 룬, 특수한 효과를 지녔으며 스킬에 부착하는 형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내실입니다. 룬의 종류에는 공격 속도와 상관없이 스킬의 시전 속도를 향상시키는 질풍, 무력화 수치를 올리는 압도 등이 있지만 황후와 황제카나의 딜에 가장 직접적으로 도움을 주는 룬은 4개입니다. 스킬 적중 시 아이덴티티 획득량을 상승시키는 풍요, 스킬 사용 시 일정 확률로 전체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감소시키는 속행, 스킬 사용 시의 마나 소모량을 감소시키는 집중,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킬 적중 시 적에게 도트 피해를 입히는 출혈. 이 네 가지가 아르카나를 원활하게 굴리기 위한 룬들입니다. 이 중에서도 우선순위를 매기자면 풍요와 속행이 최우선이며 집중의 경우 악몽을 사용하지 않는 지배 황제 아르카나에게는 1순위, 출혈의 경우는 위의 룬들보다는 성능이 떨어지긴 합니다. 풍요 룬의 경우 전설 룬을 파밍하기 위해선 오르페우스의 별이 무려 5개가 필요하므로 난이도가 높은 편입니다. 따라서 블루홀 섬의 필드 보스인 이아르 카야를 잡아 얻는 영웅 풍요를 사용하시다가 차후 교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블루홀 섬은 캘린더 섬으로 인게임 좌측 상단의 캘린더를 확인해 언제 섬이 열리는지 확인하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속행 룬의 경우 전설 룬을 파밍하기 위해서는 타워 오브 데스티니 45층을 등반하셔야 하는데요. 1560 이상의 아이템 레벨을 가진 유저만 입장할 수 있지만 완화가 많이 되어 공략 영상 등을 찾아본 유저라면 얻기 어렵진 않습니다. 다음으로 집중 룬입니다. 베른 남부의 혼돈의 사선을 돌면 얻을 수 있는 온전한 혈마석 1500개로 전설 집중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영웅 집중을 얻는 방법으로는 거인의 심장 보상과 영지 상인 보르자에게서 구하는 방법도 있으나 혼돈의 사선 드랍 보상에 오르페우스의 별이 있어 어차피 돌아야 하므로 전설 집중을 노리고 도는 게 훨씬 편합니다. 마지막으로 출혈 룬입니다. 전설 출혈은 필드 보스에서 랜덤으로 드랍하기에 운에 달렸으며 영웅 출혈의 경우 페이튼의 루티아 호감도 보상으로 얻을 수 있으므로 편하신 방법으로 파밍하셔도 좋을 듯합니다.
사실 이번 주는 카멘 출시와 함께 제 건강사정 등의 문제로 영상의 준비가 힘들었던 주였는데요. 그래도 정기 업로드일은 가급적 지키자는 주의라서 약간은 가벼운 마음으로 준비해본 영상입니다. 많은 모코코 여러분들이 질문을 주시는 내용으로 구성한 이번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